Рахмат. 제가 빨리 가려고 저기를 갔는데 그냥 원래 길로 돌아왔었어야 됐나 봐요. 여기 지인분이 감사하고 오늘 왜 이러지? 그냥 구글이 알려, 알려주는 길로 가겠습니다. 저를 또 도와주시려고 저분이. 지르갈란! Thank you, рахмат. 저 여기 갈 수 있을까요? 아니 이거 가다가 빠지면 어떡해? 어, 저기 완전 엄청 큰 돌인가? 강인가? 이럴 때가 아닌데. 아니 이거 나 중간에 무게 못 이겨서 빠지면 어떡하지? 어? 와, 와 이거 쉽지 않은데? 나 빠지는 거 아니야? 아니네. 와, 와 여기 애들 노는 놀이터도 있어요. 마을? 어, 여기 사거리인가 보다. 보이세요? 제가 지금 이꼴로 다니는 거? 여기 계신 분들이 제 신발 볼 때마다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신데. 아, 그래도 거의 다 왔습니다. 커피집 바로 옆에, 그리고 호스텔. 네, 지르갈란에서 아쉬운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스위스 갔을 때가 생각나서 저 그네에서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시간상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후퇴합니다. 안녕. 어, 또 비켜준다. 어, 돌아가라는 건 아닌데? 어, 그냥 간다. 마슈르카 타고 이제 카라콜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 가기 전에 이 마을 한번 감상하면서 가려고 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이 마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어제도 오면서 느낀 게 평화롭고 고요하고 잔잔하고 소도시에 온 느낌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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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Рахмат. 마슈르카. 아, рахмат. 아, 저분들이 저 도와주신다고. <laughs> 역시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 여기 조금 더 둘러보고 싶은데 너무 아쉬워요. 아쉬워서 한 번 더 이제 가야겠죠? 아, 물 안 샀다. 아, one night.
아,
아, 어, one day.
아, куда? Погорать.
Oh, I failed. 아, <laughs> no. 바바. 바다?
Водопад, знаешь?
바다바?
Да, да, да.
어, my tent. 으. <laughs> 아, 어, store? 오, Magazine?
Магазин, магазин.
오케이. 어, 어, 마켓, 어, two hundred?
Market, market.
어, 어.
Да, да.
오케이, 오케이.
Да.
Go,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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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촉촉해, 촉촉해. 여기 작은 시골 마을 앞에 저렇게 귀여운, 저렇게 작은 시골 마을 앞에 귀여운 슈퍼 있어요. 물 안 샀는데 다행히도 여기 물 살 수 있다 그래서 그래도 사 먹겠습니다. 목이 너무 말라요. 아! <laughs> 살레마츠즈비. <laughs> Change my shoes <laughs> and pants. <laughs> Uh, water, uh, please.
Cold,
Cold and
cold, без газ.
uh, no gas, no gas,
Maybe
no gas. 뭐가 no gas일까? No gas, no gas? 아, 오케이. 오케이. 슈퍼가 아담하네요. No gas가 뭐지? 음, no, no, no gas? Gas? 오케이. No, no gas? 아, 오케이. 어, 민트? Fresh mint? Wow. I like it. 어, 민트. <laughs> 아, 이게 맛있겠다. How much? The See you. <laughs> See you later.
See you later.
Bye.
Bye.
<laughs> Good trip. Good trip. <laughs> You too. Bye. See you. 저 원래 물 사려고 했는데 오늘의 힘든 걸 보상하기 위해서 니트로 이걸 살게요. 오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육십? 얼마 냈지? 기억도 안 나요. 그냥 샀습니다. 갈 때는 저랑 옆에 두 명 탔습니다. 그냥 하늘에 구름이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엄청 흔들리는데 푸르군보다는 덜 흔들려서 음료수도 마셨습니다. 손톱에 더러운 거는 때가 아니라 진흙입니다. 잘 안 지워집니다.
굿바이 지르갈란. 어제 만났던 기사님인데 또 만날 줄 몰랐어요. <laughs> 저거 앞에 선을 차에 금강 건데 놔두면 낭만 있지 않나요? 어, 여기 아까 갔던 데다. 지금 좀 이렇게 흐린 이유는 앞에 흙먼지를 겁나 뿌리고 가기 때문입니다. 아까 여기 짐이 있었잖아요. 어떤 아저씨랑 악수하고 짐을 빼가셨어요. 약간 택배 서비스처럼 짐도 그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나 봐요. 네, 지르갈란에서 지금 네스트 호스텔로 왔고요. 여기 잡은 이유는 위치가 내일 알마티로 돌아갈 때 정류장이랑 멀지 않기 때문에 잡았습니다. 하루에 칠백 솜입니다. 생각보다 일찍 와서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이랑 비슷하게 정자가 있어요. 왜 이렇게 오는지 아십니까? 드디어 다 왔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빨래 정리도 있고 제 가방도 있고 더러워진 에코백도 있고. 일단 배고파서 아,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웃긴 게 솜을 달러로 다 환전을 했는데 엄청 많이 남을 줄 알았는데 부족해요. 지금 거의 딱 맞아요. 밥을 안 먹어야 다 쓸 수 있는데 그래서 왓츠앱으로 물어봤어요. 여기 위구르 음식점 있다 그래서 혹시 카드 되냐고. 근데 아직 답이 없어서 카드가 된다면 거기서 밥을 먹고 안 된다고 하면은 어, 다시 달러가 있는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세 명 계신 것 같고요. 저는 여기 제가 보는 앞에서 깔아주셨습니다. 여기 은근히 느낌이 있는데요.
네, 내일 세 시가 아니고 네 시였어요. 왜 근데 세 시라고 했지? 늦을까봐 빨리 오라고 한 건가? 티켓은 일곱 시 반부터 살 수 있다고 해서 저 서둘러서 일곱 시 반에 티켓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수영장 가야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어, 기분 너무 좋다. 날씨도 좋고 지금 짐도 가벼워졌어요. <laughs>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아, 사실 배가 엄청 고프지는 않습니다. 뭐 지금 발가락, 아니 발가락이란다. 신발을 버린 게 약간 마음에 좀 뭐랄까요? 좀 죄책감이랄까요? 오래 쓰고 싶었는데. <laughs> 아, 무튼 일단 밥 먹으러 이제 주인분이 어, 추천해 주신 데가 있거든요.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아, 어떡해. <laughs> 뭐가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봤더니 피나고 있습니다. 으, 진흙탕에 굴러서 내 손! 저게 때가 아닙니다. 진흙 최대한 빡빡 닦았는데 저 손끝까지는 안 닦이네요. 큰일 났다. 그 조성모의 아시나요 노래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떠올랐거든요. 왜 떠오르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피아노라는 노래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시나요? 여기 근데 길거리가 엄청 깨끗하지 않나요? 배고프다. 이제 슬슬 배고픕니다. 여기 사거리가 있는데, 음, 와, 이거 차 완전 클래식하다. 저기 건너편으로 설산 보이고, 아, 여기 너무 미국 같기도 한데. 마슈르카도 다니. 너무 배고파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주인분이 추천해준 케밥 <laughs> 진짜 빨리 먹고 싶습니다. 케밥 빨리 먹고 싶어요. 케밥.
여기는 근데 안에보다 이렇게 밖에서 먹는 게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박이 뭔지 아세요? 여기 옆, 여기 원래 주인분이 추천해줬던데 제가 갔던 데예요. 그래서 옆 가게 왔어요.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음, 케밥? 다 맛있어 보인다. 다 맛있어 보여요. 메뉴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샤슬릭. 음식이 나왔습니다. 한 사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좀 오래 걸린 것 같은데 과연 기다린 만큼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뜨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자르는 건가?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아니다, 그냥 빼면 될 것 같은데? 양을 직접 혹 치울 것 같은데? 옆. 근데 냄새가 이게 맛이 없을 수 없는 감자도 있다. 아, 저 양파 엄청 좋아하는데.
Can I put please?
아, 제가 양파 킬러거든요. 잘라. 안녕. 애기가 쳐다보고 있어. 나는 참 오랫동안 이 양고기를 기다렸단다. 아, 근데 이거 칼 엄청 잘 든다. 보기와는. <gasps> 나이프. 음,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여기 왜 안 유명하지? 너무 맛있는데? 오래 기다려서 그런가? 음, 음. 진짜 맛있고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음.
근데 특이하게도 여기는 비계를 옆에, 옆집에도 그렇고 따로 주더라고요. 훨씬 좋아요. 그래서. 훨씬 좋은 이유는 뭐냐면 뭔가 비계가 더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살만 먹고 싶을 때가 있고. 음, 진짜 맛있습니다. 옆 가게는 여기나 맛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근데 저 한국인이라고 안 했는데 서버분이 와서 맛있게 드세요라고 하고 갔어요. 뭐지? 한국인처럼 생겼나 봐요. 당연하죠. 한국인이니까. <laughs>
거의 다 먹었고요. 밖에 노을이 지고 있어요. 음, 빨리 밥 먹고 나가서 노을 봐야겠다.
네, 밥집에서 나왔는데요. 노을 지는 거 보려고 했는데 지금 결제가 늦어져서 일단 이 노을이라도 보고 슬슬 숙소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해가 정말 늦게 져서 지금 몇 시지? 아까 나올 때 시간이 여덟 시 사십오 분이에요. 근데도 아직도 해가 지고 있어요. 아, 숙소까지는 걸어서 십육 분인데 한 십 분 정도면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여기 서버들이 영어도 다 잘하고 친절하기도 하고 맛있어서 다음에 또 오게 된다면 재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일정은 끝! 와, 노을!
딱 이렇게 또 보게 되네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짠. 여기 아까 왔던 사거리인데 분위기 있지 않나요? 와, 저 혼자 먹었는데 카드로 결제했는데 한국 돈으로 만 육천 원 나왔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양고기 진짜 맛있는데 양고기에 거기에다가 서비스 차지가 붙긴 하는데 붙어도 만 육천 원이면은 괜찮지 않나요? 지금 솜이 얼마 없어서 이제 카드로 <laughs> 연명해야 합니다.
어, 저번에 연주하시던 분들 또 연주하고 계세요. 이거 노가스로 샀는데 잔돈 없다고 이솜 안 준다고 해서 알겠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또 안녕히 가세요라고 한국말로 했어요. 뭐지? <laughs> 네, 키르기스스탄 시내 카라콜 시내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차만 왔다 갔다 하고 제 뒤에도 아무도 없어요. <laughs> 그 숙소 좋은 점이 마켓이 근처에 있어서 만약에 물이나 간식 필요할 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숙소 가는 길에 차 한 대가 빛을 밝혀주고 <laughs> 있습니다. 숙소는 여기. 이게 영상으로는 되게 밝아 보이는데 엄청 어둡거든요. 마켓에서 바로 여기예요.
어, 살이 이렇게 타버렸습니다.